정말 대단한 배우님이 타고 계실 것 같습니다. 와, 세상에나 황석정 배우님이 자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너무 우아하시네요. 와, 진짜 아름다우십니다. 네. 지나가시는 길에 네, 충분히 환호 받으시고 축하 받으시고 사진 촬영해 주시고요. 네, 충분히 하시면서 빨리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네, 계단 조심하시고요. 네, 천천히 올라와요. <laughs> 아, 센스쟁이 올라오세요. 네, 계단 조심하시고요. 네, 마킹한 거에 반발짝 정도 뒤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무대 왼쪽 바라봐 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끝을 꼭 봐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 조들호 이후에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추, 추우시죠? <laughs>
배가 불러요. 한 그릇 먹어요.
칼국수 드셔도 드레스에 괜찮으신가요?
네, 지금 숨을 많이 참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숨을 참으셔야 되니까 최대한 길게 좀 인터뷰를 하면 안 되겠죠? 네, 오늘 함께 하신 소감 여쭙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드라마로 kbs에 초대받아서 와서 영광이고요. 어, 오늘 좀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어, 드라마 사랑을 받아서 기뻤고 또 그 드라마로 인해서 이렇게 연기 대상에 참석하게 돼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조들호 사랑해주시는 분들, 또 많은 시청자분들께 이제 새해가 밝아오고 있으니까 마지막 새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한 해 동안 음, 살아오시느라 너무 수고가 많으셨고요. 또, 어, 모두 다음 해에도 저와 어, 같이 다 건강하고 또, 어, 힘차게 또 우리 미래를 희망을 꿈꾸면서 여러분 다 같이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건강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